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CCTV입니다. 바다가 요동치고 있습니다. 서해안 남부와 남해안 동서부, 동해안 남부와 제주도 먼바다까지 풍랑특보가 발효 중인데요. 게다가 전남권과 제주도는 강풍주의보까지 내려져 해상활동 전 해황정보 꼭 알아보셔야겠습니다. 경남권은 파고가 높게 일겠습니다. 특히 부산은 강풍을 동반한 높은 물결이 일겠는데요. 제주도 역시 힘겨루기에 지기 싫은 듯 초속 14m를 넘기는 바람에 파고도 높겠습니다. 해운대 해무 CCTV입니다. 얼핏 보면 뭉게구름과 뚜렷한 수평선, 백사장으로 밀려들어오는 파도로 안정적인 해황처럼 보이는데요. 오늘 부산은 물결 2m는 거뜬히 넘기겠고 바람도 초속 10m 이상의 위력을 보이겠습니다. 포항 해무 CCTV 보시면 하늘도 몹시 흐리고 파도 역시 갯바위를 매섭게 덮치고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물결 높게 일겠습니다. 제주 연안 여객터미널 제2부두입니다. CCTV가 바람에 마구 흔들리고 있습니다. 바람 강하겠고요. 파고도 높은 편이라 안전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안흥에서 조석정보 보시죠. 하루에 고조와 저조가 각각 두 번씩 나타나겠는데요. 오후 시간대 살펴보면 2시 20분경에 515cm의 고조가, 8시 30분경에는 154cm의 저조가 나타나겠습니다. 조류정보 보겠습니다. 석모소도에서는 오전 9시 이후 두 번의 최강유속이 나타나겠고요. 오후 1시 10분경에 동북동 방향 2.5노트 세기의 밀물이 되겠고 오후 6시 50분경에는 서남 서쪽으로 2.4노트 세기를 보이는 썰물이 나타나겠습니다. 서해안 위도항 부근에 사설항로 표지가 신설되었습니다. 표지명은 상왕등도 동방 군산조선 해상기상탑 등이며 광달거리는 구해리, 황원형 강관조의 구조입니다. 무신호 및 레이더 비콘 등의 장비도 함께 탑재되어 2024년 9월 3일 신설되었습니다. 지금까지 CCTV였습니다.